요엘은 누구일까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의미의 요엘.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던 엘리야와 그 뜻이 같습니다. 요엘은 브두엘의 아들이며 시온과 주님의 집을 자주 언급하는 것으로 보아 예루살렘 근처에서 거주한 듯 보입니다. 요엘은 요아스 왕이 아달랴가 들여온 우상을 척결하며 손상된 성전을 수리하기 위해 모금운동을 벌이던 시기 외적 변화뿐 아니라 진정한 회개와 예배가 드려져야 함을 외쳤던 선지자입니다. 요엘의 시대는 어떠했을까요? 요엘의 시기를 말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요엘서가 기록한 연대를 정확하게 밝히지 않을 뿐더러 확인 가능한 역사적 내용도 제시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정도로 추측합니다. 첫 번째, 초기 연대설. 유다왕 요아스의 재위 중인 BC 833년경. 만약에 초기 연대설이 맞다면 요엘은 최초의 기록 선지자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중기 연대설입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기 직전에 BC 700년경. 세 번째, 후기 연대설. 이 바벨론 포로 이후 페르시아 제국 시대인 BC 400년경에 기록된 것이 아닌가 추정하는 거죠. 아마도 요엘서에 나오는 실제 사건은 요아스 재위 기간에 일어난 일이며 실제 기록한 연대는 중기나 후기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요엘서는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부는 이 메뚜기 떼가 기습을 하는 1장과 2장 11절까지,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회개를 촉구하는 2장 12절부터 27절, 그리고 세 번째는 심판과 복을 이야기하는 2장 그 이후부터 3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요엘서는 임박한 여호와의 날이 두드러지게 표현됩니다. 여호와의 날은 무시무시한 메뚜기 재앙을 통해 열방에 임할 날입니다. 그래서 요엘은 이를 피할 유일한 방법인 회개를 촉구하며 하나님께서는 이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자비와 또한 성령을 약속하십니다.